자, 33번 지문이고요. About 17% of Korean children aged 7 to 17 are overweight. 과체중이래요. 그렇다면 여기서 주어는 아이들인 것 같고요. 그 아이들의 17%. 여기가 진짜 주어가 되겠네요. 한국 아이들의 17%. 근데 전체가 아니에요. PP된 아이들이죠. Aged 된 아이들이에요. 7살에서 17살까지 나이가 구분된 아이들입니다. 근데 얘가 워낙 이런 형태로 많이 쓰이다 보니 명사 더하기 aged 나오면 나이가 뒤에 숫자인 아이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명사 뒤에 aged 붙으면 PP라고 생각하시고 요렇게 요렇게 나이를 먹게 된 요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런 아이들의 17%가 overweight이랍니다. Or obese, overweight. 그 말은 즉 다른 말로 하면 비만하다는 거죠. And fewer than 20% of children exercise regularly. 자, fewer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a few 혹은 few이고 이때 앞에 a가 없는 걸로 보아 얘를 비교급으로 만든 것 같아요. 비교급으로 만든다면 얘는 거의 없었는데 얘는 더 거의 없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 20%가 돼, 안 돼? 20%가 안 되는, 즉 미만. 그래서 여러분은 이 표현 fewer than은 미만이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20% 미만의 아이들이 of children exercise regularly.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아이들은 20%가 안 돼요. 다시 말해 10명 중 2명 이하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답니다. Regular exercise is important, 중요하다. To children and teenagers. 당연하겠죠. 이유를 굳이 이야기하자면 because it helps maintain their physical and mental health. 우리 이전 지문에서도 비슷한 느낌의 그러한 이론을 배웠었죠. 왜냐하면 그것이 즉 regular exercise가 도움이 되거든. 자, 뒤에 뭐 선택했어? 그냥 동사 원형 선택했어. help의 선택. 뭐 하는데 도움이 돼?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지. 그들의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야. 많은 전문가들은 제안합니다. 자, that절 내용 봅시다. 10대들아, should strive for at least 60 minutes. 자, strive for. 얘는 자주 쓰이는 표현이고요. Strive for는 고군분투하다, 열심히 노력하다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전문가가 좀 애들이 노력해야 한다고 제안을 한 거지. 10대들아, try to, strive for, 노력해. 최소 60분 of medium to strong physical activity daily.
중간에서 좀 강함, 그지? 신체 활동. 즉, 살살 걷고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좀 강도가 중간에서 좀 강한 그러한 신체 활동을 매일매일 적어도 60분이면 1시간 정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대. 생각보다 많이 해야 된다. 그치? 하루에 1시간 이상은 중에서 강 정도의 아주 강렬하고 적극적인 운동을 하라고 suggest 하고 있대요. If you want to stay fit, keep in mind the following tip. 이렇게 stay fit. 여러분, fit은 말 그대로 딱 들어맞는 몸이 늘씬한, 군더더기 없이 날씬하고 살찌지 않고 제대로 딱 맞는 이런 의미로 여러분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날씬한 몸매 유지하고 싶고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keep in mind, 기억하세요. Keep in mind, 기억하세요. 마음에 두세요. 다음에 따라오는 팁들을 좀 알고 계시면 좋답니다. 그래요. Do physical activities that you enjoy. 당연히 네가 enjoy하는 활동들을 해라. 긴 형용사 that절입니다. People tend to keep with it when they choose something they like. 자, people tend to 동사원형, 동사원형 하는 경향이 있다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요. When they choose something they like. 그들이 좋아하는 그 무언가를 선택하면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좋아하는 활동을 하세요. 그죠? 싫어하는 운동 억지로 하지 마. 예를 들어서 아, 사람들이 그러는데 배드민턴 치면 진짜 살이 많이 빠진대. 근데 난 배드민턴 별로 안 좋아하지만 살 많이 빠진다니까 해봐야지. 이런 거 아니지. 좋아하는 거 하라고. 그래야 오래 할 수 있다고. Try the activity at least 3 times a week. 적어도 일주일에 3번 가까이 3번 정도는 그 활동을 해라. Take one step at a time. 그리고 한 번에 한 단계씩 해라. Small changes can add up to better fitness. 아주 작은 변화, 즉 오늘은 5분이라도 뛰어볼까? 내일은 6분을 뛰어볼까? 그 다음 날은 7분을 뛰어볼까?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can add up, 쌓이고 더해져서 to better fitness, 더 나은 fitness로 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walk or ride your bike to school instead of getting a ride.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란 뜻이니까 getting a ride, 내가 차를 탑승 얻어서 가고 차를 타고 탑승을 얻어가고 이런 거 대신에 직접 걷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가랍니다.
Use the stairs instead of 한 번 더 나오죠? Instead of는 뭐뭐 하는 대신에고 뒤에 명사 나와야 되니까 taking the elevator or escalator 하는 거 대신에 use the stairs, 계단을 이용해라. In addition to exercise, 이렇게 운동에 더해서 try to eat 3 meals a day with a balanced diet. 균형 잡히게 된 식단, 균형이 잡힌 식단을 하루에 3번 먹고 and have less junk food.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스턴트 식품 같은 거, 정크푸드를 적게 먹으래요. You are probably familiar with the saying, you are what you eat. 그렇죠. 우리 이전 지문에도 나왔으니까요. 그죠? Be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해지다, 뭐뭐에 대하여 잘 알다. 자, 다시요. Be familiar with, 익숙하다, 잘 알다. 너 you are what you eat 이라는 말 잘 알지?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what you eat은 당신이 먹는 것이란 해석, 즉 네가 먹는 것이 네 몸을 만든다라는 말 잘 알지? For growing teens, 한창 자라는 10대들에게 있어 건강한 먹는 습관이 필수, 핵심이야. 왜냐하면 그들의 영양소가 needs, 그치? 그들의 영양적인 필요, 요구가 are higher, 높거든. During this time, 이 10대 시기에는. 10대 시기에는 진짜 제 2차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과 머리가 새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정말 많은 에너지, 많은 영양분이 필요로 합니다. 그러므로 특히 이때 음식을 잘 드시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여러분 아셨죠? 패스트푸드나 정크푸드 좀 줄이시고 균형 잡힌 식사, 많은 신체 활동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